12월 32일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소망하라. 요한계시록 21장 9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새하늘과 새 땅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오고 이긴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끝까지 불순종한 자들은 둘째 사망에 이르게 된다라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일곱 대접에 일곱 재앙을 가진 천사, 어디서 들은 것 기억나십니까? 바로 17장에 큰 음녀로 묘사되던 그 큰 성 바벨론이라고 묘사되던 그 세상의 짐승과 결탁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던 도시 세력을 그때 심판할 때 등장했던 일곱 대접에 일곱 재앙을 가진 천사가 다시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천사가 이 사도 요한을 데리고 새로운 성 예루살렘을 구경시켜줍니다. 먼저 어린 양의 신부를 소개했다고 하면서 성을 먼저 보여주게 되는데 그 큰 성 예루살렘에 대한 묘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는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멀리서 바라본 예루살렘의 모습이 어땠는가? 번쩍번쩍 빛이 난다는 것입니다. 이 화려한 영광과 빛은 세상이 만들 수 없는 장엄함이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벽옥과 수정 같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에 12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12문이 있다. 사면에 성문 3개씩 해서 12개의 문이 있는데 그 문 위에 12지파의 이름이 있고 또 12천사가 지켜서 있다. 문지기는 천사가 감당하고 있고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기대하고 계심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48장을 보면 종말론적으로 예루살렘 성의 환상을 보게 되는데 그때도 비슷하게 새 성전에는 12지파 이름이 새겨져 있고 여호와 샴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묘사하고 있는데 그 묘사와 지극히 닮아 있습니다. 또 성곽에 12기초석이 있는데 그 위에는 12양의 어린 양의 12사도의 12이름이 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곽이란 건 성벽을 지탱하고 있는 큰 기둥을 의미하는데 그것이 12개가 있고 그 12개에는 12사도의 이름이 지켜져 있더라. 12지파로 대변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과거에 하나님이 선택하셨던 민족을 의미하고 12사도로 묘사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신약의 예수님의 제자들, 새롭게 시작된 복음의 전파, 그래서 구약의 언약의 백성들과 신약의 언약의 백성들 모두가 공존하는 곳이 바로 새 예루살렘이다. 그 예루살렘의 문과 기둥이 바로 그 이름들로 기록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과 신약에 공존하고 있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백성들을 모두 초청해서 부르시는 곳이 바로 이 새 예루살렘이다 라는 의미를 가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의 크기는 얼마냐? 이제 금자를 가지고 사이즈를 재는데 천사가 쟀다라고 해서 사람은 정확하지 않을 수 있지만 천사가 정확하게 그 규모를 재는데 사이즈는 12,000 스타디온, 그리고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라고 묘사를 합니다. 12,000 스타디온을 오늘날로 환산하면 2200km 정도 됩니다.
이것은 12 곱하기 1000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그 10이라는 숫자에 대한 강조로 볼 수도 있고, 실제로 우리가 보게 될 그 새 예루살렘의 크기가 그와 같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것이 정확한 측량이냐, 또 사도 요한은 정확하게 기록했느냐를 따지기 이전에 정말 크고 장엄한 새 예루살렘이 임재할 것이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다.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성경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장소들, 지성소 안의 언약궤, 그리고 지성소의 크기도 정입방치였습니다. 세로 10, 가로 10규빗으로 언약궤를 만들었고, 또 20규빗, 20규빗으로 지성소를 만들었던 것처럼 정입방체는 완전한 구조 가운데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새 예루살렘은 완전한 형태를 가지고 있다라고 묘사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성곽은 144규빗이다. 이 또한 12 곱하기 10이라고 해서 10이라는 숫자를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그 성곽의 재질은 벽옥과 황금이었다. 벽옥은 하나님의 보좌를 묘사할 때 한번 등장하고, 정금은 순결함을 계속해서 상징하는데, 이것은 어린 양의 신부가 된 신부의 순결과 아름다움을 의미합니다. 그 이후에는 12가지 보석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12가지 보석이 어느 때도 등장하느냐? 대제사장의 예복을 만들 때 가슴에 붙이는 흉패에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12가지 보석을 달았었는데 그것과 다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 예루살렘, 이 12 성곽에 쌓여있는 12 보석, 이 모든 것들을 합히면 하나님이 이제 더 이상 대제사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 예루살렘 자체가 하나님과 인간이 만날 수 있는 곳, 끝까지 모든 시험과 환난을 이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는 비로소 하나님의 임재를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새 예루살렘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12가지 보석에 대해서 설명한 후에 12문을 이야기합니다. 12문, 그 한 면마다 또 3개의 문이 있었다라고 했는데 12문 위에는 진주가 있었다. 당시 가장 값어치 있었던 보석들 중에 하나가 진주입니다. 황금이나 은도 다 귀했지만 진주는 채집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귀해서 굉장히 귀한 1등급의 보석으로 취급받았던 것이 진주입니다. 그 진주로 장식된 화려한 문, 그 위에 맑은 유리와 같은 정금으로 된 길들이 이어져 있다.
이 진주로 장식된 문을 통과하면 정금으로 쭉 이어진 길들이 나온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 누가 통과하는 문입니까? 끝까지 견뎌낸 자들, 모든 시험과 환난 가운데 끝까지 배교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었던 성도들, 둘째 사망을 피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문을 통해 통과하게 된다는 거죠. 그 화려한 문은 결국 누구를 위한 문입니까? 끝까지 참고 견뎌낸 성도들을 위한 문이다. 그리고 이 새 예루살렘에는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무엇이 없는가 하면 성전이 없습니다. 그리고 해와 달이 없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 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어린 양이 빛나는 광채로 말미암아 해와 달이 필요 없다. 성전이 당연히 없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성전은 죄로 인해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던 인간을 대신해서 구별되었던 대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 성전과 성소의 기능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는 그날 새하늘과 새 땅이 시작되면 새 예루살렘이 등장하면 더 이상 성소가 필요 없다. 그곳에 하나님이 직접 계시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보통 문이란 것은 경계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날이 저물면 들짐승이나 침략자들이나 도둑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문을 닫았습니다. 한밤중에 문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신분을 증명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닫지 않고 열려 있으며 그곳에는 밤이 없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시는 그곳은 안심하고 문을 닫을 일도 없고 성도들이 평안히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새 예루살렘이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아멘. 어린 양의 생명의 책에 기록된 자들. 그 과정은 참으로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려운 과정이었지만 견뎌낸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놀랍도록 완벽한 새 예루살렘에서 어린 양의 귀한 신부가 되어 늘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곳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일이 우리에게 남겨져 있다 라는 소망의 말씀으로 새 예루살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환난의 시간이 지나고 성도들을 기다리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그곳에는 밤도 없고 슬픔도 없고 문을 닫을 일도 없는 그런 완벽한 곳.
우리가 소망해야 되는 것, 부족하고 모자란 가운데 이 땅을 살아가는 일은 두려움의 연속입니다. 경계할 수밖에 없고 또 정말로 많은 일들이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개인정보가 유출될 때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떱니까? 결국 내가 애쓰고 힘써 모으고 가지려고 했던 것들을 한순간에 사람들이 놓치게 됐을 때 얼마나 낙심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에게 정말 값없이 흠없는 것들이 주어지는 그 아름다운 땅, 새 예루살렘을 소망하면서 아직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날 동안 하나님의 환난이나 또 시험, 재림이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끝까지 그날을 기다리고 견디는 마음만큼은 이 말씀을 받은 성도들에게 모두 동일하게 적용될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하고 하나님의 천년왕국을 기다리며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새 예루살렘을 기다리는 성도들에게 오늘 이 말씀이 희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이 땅에서 결핍과 두려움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 땅의 불완전한 삶에 얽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시선이 바닥으로만 향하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나님께서 오실 그 새 예루살렘 기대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새 예루살렘을 기대합니다. 주님, 이 땅의 삶이 너무나 피곤하고 어렵고 또 수고하고 애쓰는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가 그날에 이르를 때 주께서 그 아름다운 진주문을 통하여 우리를 영접해 주시고 품어주시며 영원히 어린 양의 신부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아름다운 날을 기대하오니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오늘 살아갈 힘과 용기를 더하시고 올 한 해도 분명 노력하며 주님 곁에 있으려고 했습니다. 다가올 새해에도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귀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